네, 안녕하세요. 밤에 함께하는 스포츠 토토입니다. 오늘 시간은 월요일 오전입니다. 월요일 오전이고요. 12시네 이제 월요일 오후 이제 시간 들어왔고요. 자, 새로운 한 주 시작됩니다. 그래서 승1패도 2월, 또 승무패도 또 2월 됐습니다. 그래서 야구 승1패, 자, 16회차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지금 KBO 5게임, 또 MLB 5개, 9게임 이렇게 들어가고요. 이번에 지금 보시면 8,700만원 정도 2월 됐는데, 지금 뭐 2등도 없었습니다. 2등도 없는 2월이기 때문에 그만큼 어려운 회차였다. 그렇게 좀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래서 지금 16회차 같은 경우는 지금 뭐 한 2억 정도가 또 1등이 예상되기 때문에, 또 야구는 또 1등 하면 혼자 할 확률이 거의 뭐 높습니다. 그래서 야구 한번 또 한번 노려보도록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어저께 경기 제가 다른 거 뭐 말씀드릴 거 없고, 기록식 다시 한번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. 대구하고 어저께 포항전, 대구 포항전인데, 제 같은 경우 뭐 2대2를 기준점으로 잡아서 시작을 했습니다. 그래서 2대2, 그래서 5,500원 뭐 5,500원 투자해서 71,500원 뭐 또 나름 적중을 시켰기 때문에, 또 뭐 오늘 또 있을 또 프로토 또 자금 조금씩 마련했고요. 또 프로토에서 조금 손해난 거, 또 승무패에서 손해난 거, 또 이걸로 조금씩 많이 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뭐 조금이라도 좀 많이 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어야지 프로토 또 토토 계속 해나갈 수 있는 거니까, 그래서 어느 정도 본인들만의 그런 또 많이 할 수 있는 부분들을 꼭 마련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안 그러면 뭐 계속되는 손해 같으면은 출혈이 있으니까 그래도 조금씩 많이 할 수 있는 그런 모습들을 만들어가는 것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자, 그럼 처음부터 2022년도 프로토 야구 승1패 16회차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. 제1경기가 두산 대 기아 경기입니다. 두산 대 기아 경기고요. 두산은 최성영, 또 기아는 양현종이 선발로 나오고 있고, 지금 뭐 분위기상으로서는 뭐 투수 1인값 모든 면에서는 양현종이 우위에 있다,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지금 뭐 순위를 보시면은 좀 기아는 3위까지 올라와 있고, 기아가 지금 4위까지 올라와 있네요. 기아가 지금 4위까지 올라와 있고, 지금 최근에 보시면은 7승 3무로 아주 좋습니다. 7승 3패로 아주 좋고요. 그 다음에 LG 같은 경우는 지금 네, 4승 6패. 그래서 두산 같은 경우는 4승 6패로 지금 조금 좀 처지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, 지금 뭐 일단은 기아 같은 경우는 뭐 타선이 터지기 시작하니까 선발 투수들이 어느 정도만 해주더라도 충분한 그런 게임이 되는 그런 지금 상황을 맞이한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어저께 같은 경우는 기아가 조금 후반에 나오는 투수들이 무너지면서 점수를 SSG한테 많이 줬는데, 양현종 같은 경우는 뭐 최소한 뭐 6이닝 또 7이닝, 많게는 또 7이닝까지 또 던지는 그런 이닝을 소화해낼 수 있기 때문에 이경주는 양현종의 7이닝까지 간다면은 8회 9회 또 바로 정해인 또 9회 나올 수 있는 그런 여건이 되기 때문에 제1경기는 패를 한번 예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제1경기는 패 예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두 번째 경기도 보면은 SSG는 폰트, 또 KT는 고영표 나오는데, KT가 지금 최근에 뭐 아주 뭐 솔직히 말해서 엉망입니다. 엉망. 한화한테 지금 스위패를 당하고 넘어왔는데, 지금 한화한테 스위패를 당하는 게 얼마만인지 지금 알 수가 없을 정도로 지금 KT가 타력에서 또 수비력에서 또 투수력에서 모든 문제가 지금 엇박자가 나고 있다. 지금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래서 이 경기도 보시면은 일단은 폰트가 나오는 SSG가 무조건 지금 뭐 유리한 그런 상황이다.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지금 현재 순위를 보시면은 키움이 지금 당연히 1, 2위에다가 최근 성적도 8승 2패, KT 같은 경우는 지금 4승 6패 조금 올라가다가 한화한테 3연패 당한 게 지금 뭐 컸던 그런 한 주인데, 지난주인데, 그래서 이번 주 같은 경우도 어떤 형태라든지 SSG가 뭐 조금은 나은 형태, 하지만 이제 지난주에 그런 너무 안 좋았던 모습이기 때문에 하루 지고 나오는 KT가 특히 뭐 고영표를 앞세워 가지고 SS 타자들을 좀 괴롭힐 수 있습니다. 왜냐하면 이제 고영표 같은 스타일의 투수들이 조금 까다롭기 때문에 SSG한테는, 그래서 당연히 뭐 네, SSG 승 원합니다. 승 확률이 좀 높고요. 그다음에 대충 1까지 한번 받쳐가는 경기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 SSG 대 KT 경기는 승과 1 이렇게 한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 다음 세 번째, 이인복 예상되는 롯데, 그 다음에 임찬규가 예상되는 LG. 지금 롯데는 최근에 너무 안 좋은 경기력, 지금 6연패를 좀 당하고 있고요. LG 같은 경우도 뭐 근근히 지금 승수를 쌓아가면서 나름 또 경기를 해나가고 있습니다. 그래서 롯데 같은 경우는 최근 전적이 2승 8패, 지금 6연패 당하고 있습니다. 6연패 당하고 있고요. 지금 LG 같은 경우도 지금 4승 6패 조금 처지면서 또 좀 직전 경기 또 패하고 있고요.
그래서 지금 이 경기 같은 경우는 이인복이나 임찬규나 제가 항상 강조드리는 계산이 안 쓰는 투수다. 이인복도 이닝을 길게 끌어가지 못하고 임찬규도 잘 던질 때 해봐야 5이닝, 그 5이닝에서도 어느 경기에는 또 5이닝 또 밑에 3이닝, 4이닝 밖에 던지지 못하는 그런 경기가 많기 때문에 두 선수는 계산이 서지 않는다. 또 계산이 서지 않는 두 선수인데 최근에 또 타격도 롯데와 LG 같은 경우는 조금 기복이 있다. 그래서 이 경기는 어느한테 승리보다는 그냥 올 제가 한번 승무패, 승1패 모든 찬스 한번 써보겠습니다. 그래서 이 에이스 올 찬스 한번 써보겠습니다. 다음 네 번째 경기, 키움의 안우진 대 삼성의 원태인 나오는 경기입니다. 원태인 경기 선수가 직전 경기에 좀 안 좋았고요. 안우진 선수도 직전에 승리는 하긴 했지만 또 그 다음에 삼진 안타 개수 또 실점이 좀 많았다. 또 수비가 조금 뒷받침해주지 못하면서 3실점, 또 5실점에서 자책점 3점에서 직전 경기 안우진도 조금 그 점수를 좀 까먹었다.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원태인은 직전 경기에 조금 안 좋았습니다. 그래서 실점과 자책점이 모두 다 6점 많이 안 좋았고, 특히 4사구가 3개가 있는 점이 그런 안 좋았던 모습일 것 같습니다. 지금 키움이 상당히 지금 신바람을 내면서 야구를 하고 있고요. 또 이정후 비롯해서 또 6번 또 8번으로 내려간 푸이그 선수도 조금씩은 이렇게 팀의 보탬이 되면서 좋은 모습을 이제 보여주고 있습니다. 또 7, 8회, 9회 이렇게 막아낼 수 있는 투수들이 지금 7회, 8회, 9회 이렇게 지금 딱 분할이 되어 있습니다. 분업이 딱 되면서 7, 8, 9회를 정확하게 막아주고 있기 때문에 키움의 불펜은 상당히 강하다. 새로운 불펜들이. 그래서 지금 삼성의 원태인이 나오는 삼성과 키움의 안우진인데, 안우진은 항상 6이닝 이상 던져줍니다. 6이닝에서 7이닝. 또 안우진, 그 다음 원태인 같은 경우도 잘 던진 경우에는 6이닝에서 7이닝 던져주는데 조금 원태인이 올해는 좀 기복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 경기는 좀 더 안정적이고 불펜 투수들의 역할이 제대로 가동되기 시작한 안우진의 키움을 한번 믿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승 한번 예상을 해보겠습니다. 다음 다섯 번째 경기 한화의 남지민 또 NC는 루친스키. 지금 한화는 남지민이 나올지 아니면 다른 선발이 나올지 모르겠지만 일단 카펜터가 나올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. 그래서 대체 선발이 나와야 되는데 남지민이 이렇게 보이고요. 남지민이 직전 경기에서는 또 4이닝 던지면서 승리를 거뒀습니다. 하지만 그 상대가 루친스키입니다. 루친스키. 비록 지금 3승만 기록하고 있지만 아마 지금 에버리지 같은 경우도 상당히 좋고 WHP도 지금 보면은 0.83을 기록하고 있을 정도로 상당히 좋은 그런 모습이고요. 다만 지금 승운이 안 따라서 지금 3승에 그치고 있고요. 직전 경기도 보시면은 8이닝 던지면서 삼진 7개 그런 좋은 호투에도 승리를 거두지 못했는데 최근 지금 한화보다는 NC의 그 타격이 더 안 좋습니다. 하지만 이 경기 같은 경우 뭐 남지민 선수한테는 그래도 NC가 한 2, 3점 정도는 뽑을 수 있지 않겠나. 그래서 루친스키가 뭐 8회 정도 맞고 그 다음에 이제 구창모도 돌아오면서 선발 한 자리가 또 불펜으로 갈 수 있는 여력도 생겼습니다. 그래서 이 경기는 NC의 그래도 승리, 그래서 한화의 패가 한번 좀 유력한 경기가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한화의 패 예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KBO 경기는 마쳐드렸고요. 다음 경기는 이제 메이저리그 경기를 예측을 네, 여섯 번째 경기입니다. 여섯 번째 경기는 샌프란시스코 대 필라델피아 경기. 샌프란시스코는 지금 유니스, 지금 필라델피아는 수아레즈가 나오고 있는데, 지금 직전 경기에서 보면 유니스는 지금 뭐 승리를 거뒀고요. 지금 뭐 올 시즌 또 WHIP도 상당히 좋습니다. 수표 자체가. 그래서 필라델피아나 샌프란시스코 뭐 두 팀의 지금 순위도 보시면은 필라델피아는 4할 4푼 7리, 샌프란시스코는 5할 5푼 3리. 거기다가 샌프란시스코는 뭐 타율이 좋습니다. 그래서 이 경기는 타율도 좋고 또 최근에 분위기도 좀 타야 되는, 최근에 분위기가 처져 있어서 조금 뭐 분위기를 타고 올라가야 되는 샌프란시스코가 조금 더 지금 이런 유니스 같은 선수가 나왔을 때 반드시 승리해야 된다. 그래서 저는 패를 한번 예상을 해보겠습니다. 다음 일곱 번째 경기요. 시애틀은 조지 커버가 예상이고요. 볼티모어는 아직까지 선발이 내정이 되어 있지 않습니다. 지금 뭐 조지 커버라는 선수는 직전 경기에 5이닝 던지면서 8안타 맞고 그렇게 뭐 뛰어난 투수도 아니고요. 시애틀이나 볼티모어나 최근 전적이 그렇게 뛰어난 모습들은 아닙니다. 지금 시애틀은 시애틀 보시면은 지금 20승 27패, 지금 4할 2푼 6리를 달리고 있고요. 또 볼티모어 같은 경우도 20승 28패 4할 1푼 7리. 그래서 모든 지표상 뭐 최하위권에 있는 팀들이기 때문에 어디를 튈지 모르는 경기입니다. 그래서 볼티모어의 선발 투수가 나오면은 확인을 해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. 다음 여덟 번째 토론토 대 시카고 화이트삭스. 토론토는 가우스먼, 또 시카고 화이트삭스는 자울리토. 그 선발급 투수들을 보시면은 뭐 팀 내에 거의 1, 2 선발급 투수들이 나온다 보면 될 것 같고요. 직전 경기 똑같이 6이닝 던지면서 승리 투수를 다 됐습니다. 승리 투수 됐고, WHP도 뭐 거의 비슷한 수준인데 약간 지표상 가우스맨이 좀 더 위에 있는 게 사실이고요. 최근에 보면 토론토가 조금 상당히 괜찮습니다. 7승 3패로 조금 앞서는 모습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, 자, 이 경기 같은 경우는 토론토가 시카고보다는 조금 더 낫다. 그리고 최근에 토론토의 타격이 예전에만큼 폭발적이진 않지만 그래도 쳐줄 때는 쳐주고 있는 모습. 그래서 이 경기는 토론토의 승리를 한번 예상을 해보고요. 그 다음에 시카고 화이트삭스가 조금 버텨준다면은 1점짜리 승부도 한번 예상을 해보겠습니다. 그래서 여덟 번째 경기는 승과 1 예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다음 아홉 번째 경기입니다. 보스턴 대 신시내티. 보스턴은 지금 와차 선수가 선발 예상이고요. 신시내티는 카스티요 선발 예상입니다. 보스턴은 지금 최근 조금 상승세, 분명한 상승세에 있는 건 맞습니다. 그리고 좀 타율도 뭐 상당히 좋고요. 그래서 이 경기는 보스턴이 조금 더 유리하게 보이는 그런 경기고요. 신시내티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도 예전의 모습을 찾지 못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신시내티 같은 경우 지금 뭐 16승 30패, 최근에 지금 4연승 달리고 있고요. 조금 이제 좋아지는 모습을 보이고 있지만 그래도 아직까지는 좀 더 조금 더 지켜봐야 된다. 이제 제가 볼 때는 그런 모습이고요. 그래서 카스티요 선수가 직전 경기에 승리를 거뒀습니다. 5이닝 동안 안타 4개 맞고 삼진 6개 잡으면서 승리를 거뒀는데, 이 경기는 이제 보스턴 홈 경기고요. 홈 경기에서는 보스턴이 좀 강한 모습, 또 와카 선수도 홈 경기에 좋은 모습을 보여주기 때문에 와카 선수가 있는 보스턴의 승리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. 그래서 승리 한번 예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아홉 번째 경기까지 말씀드렸고요. 다음 10번째 경기고요. 10번째는 세인트 대 샌디에고 파드레스. 세인트는 지금 팀 웨인라이트가 선발이고요. 샌디에고는 스넬 선수가 지금 선발 예상인데, 스넬 선수가 이제 자기가 예전에 했던 그런 이름만큼 아직까지는 던져주지 못하고 있습니다. 첫 경기에서 조금 점수를 많이 내줬고, 다만 이제 직전 경기에서는 패하긴 했어도 5.1이닝 삼진 7개 잡으면서 어느 정도는 조금 정상적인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. 저는 그렇게 보이고요. 또 웨인라이트 같은 경우도 뭐 충분히 자기 몫은 지금 해주고 있습니다. 9게임 나와서 5승 4패, 또 직전 경기에서 5이닝 던지면서 안타를 좀 많이 맞은 경향이 있습니다. 그래서 안타 10개 맞았던 그런 모습. 그래서 이 경기는 두 팀이 한 점 차의 그런 박빙 승부가 예상되고, 샌디에고가 또 스넬 선수가 어느 정도 작년 모습을 찾아온다면은 샌디에고가 승리하는 모습도 그려지기 때문에, 자, 1과 또 패 이렇게 두 가지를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10번째 경기는 1과 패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.
네, 다음 11번째 경기입니다. 11번째 경기고요. 자, 11번째 경기는 지금 텍사스 대 템파베이. 텍사스는 지금 마틴 페레즈가 선발 예상이고요. 지금 9경기 나와서 3승 2패 1.60으로 상당히 좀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, 하지만 직전 경기에서는 실점 5점 7하면서 좀 안 좋은 모습을 보였습니다. 그래서 그런 모습이 조금 부담스러운 모습이고요. 템파베이는 지금 아직까지 선발 예고가 안 돼 있는데, 템파베이는 홈에서 또 원정에서의 차이가 조금 나고, 직전에 지금 템파베이가 홈에서 뉴욕 양키즈와 경기하면서 조금 선수들을 많이 썼습니다. 그래서 좀 원정에서는 어떤 모습을 보일지 좀 궁금하긴 한데, 텍사스가 페레즈가 나온 경기에서는 제가 한번 말씀드렸듯이 반드시 이겨야 된다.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이 경기는 텍사스가 한번 이길 타이밍이다. 그래서 1 한번 얘기 드리고요. 또 템파베이가 워낙 그 수준이 좋고 선발 뭐 마무리 가릴 것 없이 탄탄한 모습을 보이기 때문에 1을 예상하고 또 템파베이의 승까지 한번 같이 한번 예상해 보겠습니다. 1과 패 다 예상해 보겠습니다. 다음은 콜로라도 대 마이애미 말린스 경기. 지금 콜로라도는 지금 마르케스까지 선발 예상인데요. 지금 뭐 보시면 알겠지만 1승 5패, 뭐 6.30, 뭐 상당히 지금 안 좋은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그래서 마이애미 말린스의 선발 투수가 예상이 돼봐야 알겠지만 그래도 마이애미 말린스가 조금 더 유리한 경기를 펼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패 예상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다음 오클랜드 대 휴스턴 경기입니다. 오클랜드가 지금 뭐 몬타요, 몬타스, 그다음 휴스턴이 하비에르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 두 팀 다 선발이 어느 정도 안정적인 선발. 그래서 이닝을 몬타스 직전에 7이닝 끌어줬고요. 또 하비에르도 거의 뭐 6이닝 가까운 5.2이닝 끌어주면서 승리 투수가 됐고, WHIP도 보면 상당히 좋습니다. 두 팀 다 0.989, 0.97. 그래서 이 경기는 탄탄한 그런 투수전 끝에 1도 예상이 가능하고요. 하지만 이제 휴스턴이 최근에 좋은 모습, 지금 휴스턴이 자, 아메리칸 리그에서 지금 휴스턴의 성적이 29승 18패, 뭐 상당히 좋죠. 그래서 29승 18패로 상당히 좋기 때문에 최근에는 또 5승 5패로 빡빡한 승리를 이루어가지고 있지만 또 워낙 자책점이 좋기 때문에 이 경기는 텍사스가 조금은 유리한 경기 같다. 그래서 오클랜드의 그런 또 선전이 있을 수도 있는 그런 부분도 있기 때문에 1을 한번 또 예상해보고 또 패를 한번 휴스턴이 승리하는 그런 그림, 그래서 패를 한번 예상을 해보겠습니다. 다음 14번째 경기 애리조나 대 애틀란타 경기입니다. 애리조나는 카스테야노가, 지금 애틀란타는 지금 홈페이지에는 찰리 모턴이 나와 있는데 지금 배트맨 사이트에는 다른 선수로 나와 있고, 그래서 아마 찰리 모턴이 맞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두 선수가 지금 막 비슷한 수준의 투수들, 예, 5.2, 5.88, 예, 그 다음에 3승, 3승, 뭐 비슷한 수준의 투수들이 던지고 있고요. 또 직전 경기도 보시면은 4이닝, 4.1이닝 거의 뭐 비슷한 수준입니다. 다만 제가 이 경기를 승을 보는 이유는 지금 애리조나가 23승 25패, 4할 7푼 좀 9리를 달리고 있고요. 지금 애틀랜타는 지금 22승 25패, 순위는 2위인데 지금 뭐 4할 6푼 8리, 순위는 4위인데 4할 7푼 9리, 이렇게 좀 엇갈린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. 다만 그래서 제가 지금 뭐 애리조나 같은 경우는 카스티요나가 홈에서는 또 나름 경쟁력이 있고, 애리조나 자체가 홈에서는 경쟁력이 있는 팀이기 때문에 제가 오늘에서 승리를 한번 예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제가 14경기 말씀드렸고요. 뭐 모두 다 아시겠지만 야구 승 1패는 상당히 어렵습니다. 승 5패만큼 어렵습니다. 승 5패만큼 어려운 그런 야구 승 1패니까 또 제가 이렇게 올린 자료들 잘 참조하셔가지고 선발 투수만 알아도 50% 정도는 알고 갈 수 있는 부분이니까 잘 참조를 하실 걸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래서 제가 일단은 국내 경기는 참조를 좀 많이 해주시고요. 해외 경기는 MLB는 선발 투수 기록 많이 참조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또 새로운 한 주 시작됐고요. 점심시간입니다. 점심들 맛있게 드시고 또 오늘 이번 한 주도 좋은 결과, 좋은 또 성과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